기를 양, 범호, 남길 유 근심환, 호랑이를 길렀다가 근심을 남긴다는 말입니다. 전략 없이 행동하면 나중에 큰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중국의 한 초나라와 한나라가 패권을 놓고 벌인 전쟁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오랜 전쟁에 지친 항우는 유방에게 강화를 제안했어요. 홍구라는 강을 경계로 서쪽은 한나라, 동쪽은 초나라로 나누고 각자의 영토로 돌아가자. 유방은 이 제안을 받아들이려 했지만 그의 책사 장량과 진평은 반대했어요. 지금 항우의 군대는 지치고 식량도 부족합니다. 지금 항우를 놓아주면 호랑이를 길렀다가 나중에 그 호랑이에게 잡아먹히는 사태가 옵니다. 항우가 큰 세력으로 커지면 대항할 수 없게 됩니다. 유방은 즉시 군대를 돌려 항우를 공격했어요. 한신과 팽월의 군대와 합류하여 항우를 해하에서 격파하고 결국 천하를 차지하게 됩니다. 행정학에서도 전략적인 의사결정이 중요합니다. 전략적 사고와 결정을 통해 위험을 미리 예방하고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이론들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에스더블유오티 분석, 내부와 외부 환경을 분석하여 기회를 포착하고 위협을 예방하는 방법. 게임 이론, 경쟁 상황에서 각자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을 분석하는 이론. 자원 기반 전략 이론, 기업이 보유한 자원과 역량을 바탕으로 경쟁 우위를 창출하는 이론. 시나리오 분석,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해 다양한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방법. 전략적 경영 이론, 목표 설정과 전략 수립, 실행, 평가를 포함하는 경영 이론.